하야야. 안녕, 나는 또리야. 동그란 눈 반짝, 살짝 꼬리 흔들고 깡짱 쩡쩡 야종 멍 멍. 나는 또리 댕댕이, 콧방울이 반짝이지. 발바닥은 젤리 젤리, 달릴 땐 초스피드 토끼. 멍멍 한 번 하면 집안이 깔깔 파티. 엉덩이는 듬직듬직, 나 춤추는 강아지. 오, 나는 또리 멍멍 요리사. 콩이랑 당근 싹싹 모아서 건강하게 와그작 와그작 힘이 불끈불끈 솟아나. 또리또리 멍멍 요리사. 브로콜리 씻고 빵빵 웃는다. 맛있게 채쳐 오물오물 한 입 먹고 멍 멍 하고 윙크. 앞치마는 삐뚤빼뚤, 머리엔 작은 냄비 뚜껑, 숟가락은 쨍그랑쨍그랑, 내 발자국은 똑깍똑깍. 엄마 아빠 동생까지 또리표 식탁에 집밥 한 그릇씩 꿀꺽꿀꺽 볼콘터 하고 깔깔. 오리오리 채소 먹고 쑥쑥 크자. 오리오리 고기 먹고 우람우람. 요리요리 다같이 아자아자 멍멍 하이파이브. 가족이랑 동그랗게 앉아 숟가락은 탁탁 박수. 배도 마음도 포동포동 또리 사랑 가득가득. 후후. 나는 또리 멍멍 요리사. 콩이랑 당근 싹싹 모아서 건강하게 와그작 와그작 힘이 불끈불끈 솟아나. 하하하하하하하하 위야.